일본 오사카시에 있는 한 병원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양성 판정을 받은 여성 간호사를 계속 근무시킨 것으로 드러났다. 이십사일 교도통신과 엔에이치케이 등 일본 언론에 따르면 이 간호사는 지난 이십일 코로나십구 감염이 확인됐으나 병원 측은 이런 사실을 알고도 기존 근무 계획에 따라 당일 저녁부터 다음 날 아침까지 당직 근무를 시켰다. 이 간호사는 이십일일 아침에 근무가 끝난 뒤에는 출근하지 않았다. 이런 사실은 트위터에 게재된 내부 고발을 오사카시가 확인하는 과정에서 드러났다. 문제의 병원은 오사카시 이쿠노구에 있는 나미하야라는 이름의 재활병원이다. 병원 측은 오사카시의 조사에 대체 인력을 구하지 못해 근무를 지시했다고 설명했다. 오사카시는 이에 대해 허용될 수 없는 행위라며 재발 방지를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다. 이 병원에선 이십이일까지 의료진과 환자를 포함해 백이십 명 이상의 집단 코로나십구 감염이 발생했다고 교도통신은 전했다. 한편 일본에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진자가 다섯 명 이상 나온 집단 감염 장소는 백이십오 곳에 이른다고 요미우리 신문이 이십사일 보도했다. 요미우리는 현재까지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없는 이와테현을 제외한 마흔여섯 개 도도부현의 이십이일까지 발표를 분석한 결과 이같이 조사됐다고 전했다. 지난 이월 초 요코하마항에 정박한 크루즈선 다이아몬드 프린세스에서 발생한 집단 발병 사태는 조사에서 제외됐다. 집단 감염 장소를 시설별로 보면 의료기관이 마흔한 곳으로 가장 많고 복지시설이 스물일곱 곳으로 뒤를 이었다. 이 중 도쿄도 다이토구 소재 에이조소고 병원에서 이백일 명의 확진자가 나왔다. 이 병원에서 발생한 확진자 중 서른 명이 사망했다. 또한 이십사일 일본 나가사키항에 정박 중인 크루즈선 코스타 아틀란티카에서 마흔세 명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진자가 추가로 확인됐다고 엔에이치케이가 보도했다. 이에 따라 이 크루즈선에서 발생한 누적 코로나십구 확진자는 아흔한 명으로 늘었다. 지난 이십일 처음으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나온 이후 무더기로 감염자가 발생하자 나가사키현은 승무원 육백이십삼 명 전원에 대한 코로나십구 검사를 결정했다. 보수공사를 위해 올해 일월 이십구일 나가사키항에 입항한 코스타 아틀란티카에는 승객은 없고 승무원만 탑승하고 있었다. 이 크루즈선에는 한국 국민 한 명도 승무원으로 탑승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주후쿠오카 총영사관 관계자는 연합뉴스와의 통화에서 한국인 승무원은 아직 코로나십구 검사를 받지 않았다며 현재 건강에는 이상이 없는 상태라고 밝혔다. 지금까지 크루즈선 승무원 중 삼백여 명이 코로나십구 검사를 받았고 나머지 삼백여 명의 검체도 이날 중으로 채취될 예정이라고 엔에이치케이는 전했다.